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와 구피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예고해 드린 대로 다육 번식 방법 두 번째 쉽고도 어려운 잎꽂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육생활 하는 동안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잎꽂이를 하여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가정에서 좀 잎도 잘 나오고 성체까지 완성시킬 수 있는 다육이를 좀 살펴보았는데요. <clears throat> 큰 군생도 결국엔 처음 아주 작은 아가부터 시작을 했지요. 사람도 마찬가지고 성년이 되었어도 처음 태어나는 순간이 있듯이 잎꽂이는 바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잎꽂이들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잎꽂이를 하다 보면 그 종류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에는 이렇게 뿌리가 먼저 나온 아이들이 있습니다. 잎꽂이를 하다 보면. 근데 이럴 경우에는 이 뿌리를 배양토 안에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고 그 후에 물을 살짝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육이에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 뿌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뿌리가 강하고 튼튼한 어린이들은 비를 좀 오래 맞아도 많이 맞아도 절대 무르거나 하지 않습니다. 뿌리가 약한 아이들이 무너지고 햇볕에도 또 약하고 잘 자라지 못하죠. 이렇게 뿌리를 배양토 속에 넣어 주셔서 키우시면 되겠고요. 이 복토스입니다. 몇 년 전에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팔리던 아이들인데 요것도 뿌리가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베이비 핑거인데 보시면 요렇게 잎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왜 그런지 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요렇게 거의 잎이 먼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물은 뿌리가 빨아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 아이들에게 아무 도움도 되지 않고 과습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이 다 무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싹도 틔우지 않고 있지요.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의 어린이들, 아가들이 싹이 나온다면 싹이 트지 않는 아이들은 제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잎이 먼저 나오는 아이죠. 요 엘렌인데요. 이 아이는 굉장히 무던한 아이예요. 뿌리가 나오면서 같이 또 싹도 나오는데 뿌리는 자기가 알아서 아래쪽으로 뻗어주고 이렇게 윗부분으로는 싹을 보여주어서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잎꽂이라면 도대체 어느 정도 있어야 싹이 나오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먼로입니다. 먼로가 굉장히 예쁜 종류죠. 물이 들면. 그래서 한번 잎꽂이를 해봤는데요. 20년 12월 5일이면 지금부터 1년 한 1개월 정도 됐죠. 잎꽂이 한 것이 21년 10월 29일 날 이렇게 잎들이 싹이 나서 분에 앉혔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 찍은 지가 한 12월 정도에 찍은 거니까 근 1년 자란 아이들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 다음 한 10개월 정도 돼서 싹이 아니죠. 요 정도로 분에 안 칠 정도로 자라는 거죠. 다른 종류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린 마커스인데 21년 4월에 잎꽂이를 해서 조금 그래도 분에 안 칠 수 있게 된 게 10월이니까 한 6개월 정도 큰 거죠. 그리고 한 요 안에서 1개월 컸다면 한 7개월 큰 모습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홍미인을 보면 20년 12월 2일 날 입고를 해서 21년 10월 29일 날 분에 앉혔으니까 요것도 한 10개월 넘어 11개월 정도 자란 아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요 녹귀란은 요즘에 나에게 큰 행복을 주는 아이인데요. 원래 녹귀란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녹귀란에 대한 욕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찍느라고 보니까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있죠. 친구 집에 갔는데 이렇게 녹귀란을 의젓하게 키우고 있었어요. 그것도 두 개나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얼마나 싱싱하고 건강하고 잘 크는지 요 씨를 얻고 싶어서 8개를 따갖고 왔습니다. 그런데 요 상처는 아마 내가 요 자리에서 딴 상처가 이렇게 난 것 같아요. 친구에게도 미안하고 한데 그것들이 지금 4개가 자라고 있습니다. 앞으로 종종 그 모습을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엘렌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엘렌, 아까도 말씀드린 듯이 무던하게 자라는 아이라고 했죠. 여기에 이제 잎꽂이 했던 아이들은 검게 색깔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생명을 거의 다 한 거죠. 그것을 어느 정도 자란 아이를 풀분에 1차적으로 안착을 시켜 보았습니다. 여기서 자란 아이를 이제 도자기 분에 이렇게 올려서 수형을 잡기 위해서 해줍니다. 그런데 왼쪽에 보시면 이 아이의 줄기는 굉장히 건강한데 이렇게 거무스름하죠. 이 아이는 이 줄기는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그냥 자기 전체가 다 죽는 것이 아니라 줄기 이 부분의 사른 부분 끝으로 이렇게 뿌리가 내립니다. 그럴 땐 여기를 커팅해서 요 아이를 다시 심어주면 요 뿌리는 요 줄기는 뽑아 버리시고요. 그러면 또 이렇게 건강한 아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아이를 예쁘게 잘 자란 아이 몇 개를 이렇게 분에 앉혀서 지인들과 나눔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조금 늘어진 아이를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이렇게 꾸며 볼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자구가 2개, 3개 달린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서 이런 화분도 한번 꾸며 보았습니다. 자, 엘렌이 요거는 나에게 온 지 2012년도 정도에 저한테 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횟수로 보면 꽤 오래된 아이죠. 요것은 나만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 키핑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탐내고 정말 사랑을 많이 받던 아이입니다. 어떻게 엘렌이 이렇게까지 굳어질 수 있는지 모두 놀란 아이들이죠. 이렇게 예쁘게까지 클 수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 정성으로 끝까지 가꿔주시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미니케세르인데 미니케세르 금입니다. 미니케세르 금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좀 번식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12개의 잎을 따서 여기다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쌍두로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금으로도 나오고 또 약간씩 금을 섞어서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조금 자란 후에 제가 다시 개별적으로 금이 좀 많이 확실히 들어간 아이들을 모아서 심어 보았더니 이렇게 요거를 복륜금이라고 하죠. 가운데 파란색이 들어가고 양쪽으로 흰색이 있는 전부 복륜으로 들어갔습니다. 예쁜 아이들이 태어났어요. 이렇게 자라고 또 이렇게 올금 같지만 요 아래 요 잎장은 요 안에 파란 것이 없기 때문에 녹소가 없어서 올금이지만 나머지는 다 복륜으로 들어가서 충분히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반이 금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또 이렇게 전체가 복륜 금으로 변해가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모두 다 금에서 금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무지 아이도 나오는데 요건 또 점차로 어떻게 변해갈지는 더 키워봐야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 부분에 이렇게 금이 살짝 나타나기도 하지요.
네, 그 다음은 군작입니다. 요 두 아이는 홍미인이고 요 뒤에 두 아이가 군작인데 싹이 터서 이렇게 새순을 내고 있죠. 요 아이들을 분에 앉혀서 키우기 시작하면 이렇게 작은 아이도 또 옆에 자구를 달고 이렇게 크기 시작해서 요거를 제대로 분에 앉혀서 키우기 시작하였습니다. 요거는 가을에 물이 든 모습인데요. 이것이 점점 자라서 이렇게 의젓하게 완전 성체를 이루고요. 또 밖에 거리대에 나가서 예쁘게 물이 든 모습입니다. 이 아래를 지금 얘네들이 가려서 볼 수 없지만 아래서는 이미 자구가 몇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잎꽂이에서부터 이렇게 이쁜 성체까지 기를 수 있습니다. 군작입니다. 그 다음은 아까 보톡스 뿌리만 나왔던 아이가 이렇게 자랐네요. 여기 보니까. 그 다음은 아메치스입니다. 요것은 여기 보이면 꼭지가 보이시죠? 요것은 홍미인입니다. 요것도 홍미인 같고요. 요 앞에 잎장이 동글동글한 것이 아메치스입니다. 요 아메치스를 잎꽂이를 해서 요 정도까지 키웠습니다. 요것이 잘 자란 것을 다시 예쁜 분에 앉혀서 군생들을 이렇게 키워냈는데 요건 다 한 몸입니다. 한 몸에서 이렇게 7두, 6두, 4두 막 이렇게 자랐죠. 요 아이들이 이제 거의 물이 들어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물이 든 모습입니다. 요 아이도 점점 더 땡글땡글해지면서 색깔이 오묘하게 변하죠. 이렇게 분에 예쁘게 앉은 모습입니다. 팔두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멘도사입니다. 요 멘도사도 아주 쉽게 뿌리가 나오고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인데요. 요거 20년 12월 9일 날 잎고를 시작해서 싹 튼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조그만 데다가 심어 보았습니다. 요거는 연봉이네요. 그 다음에 그렇게 싹이 잘 튼 아이들을 자기가 좋아하는 용기에 앞으로 키울 화분에 이렇게 합식해서 빼곡히 심어 보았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자란 얼굴들도 보이죠. 그리고 이제 이게 자라서 요거는 요번에 찍은 건데 이렇게 줄기도 아주 이렇게 늘어지고 거의 이제 어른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달고 있죠. 근데 요것이 완전히 오랜 시간 묵으면 이렇게 줄기가 굵어지면서 이 잎사귀가 완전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네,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세월이 그 다육이를 키워주는 것과 같이 오랜 시간 같이 하다 보면 아주 예쁜 아이로 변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홍미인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꼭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한두로도 나오지만 쌍두로도 나오고, 이건 17년 5월 19일 날 잎꽂이를 해서 나온 아이들을 찍어 놓은 것이네요. 이렇게 잎꽂이가 돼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라갑니다. 요 아이들이 이제 그 다음에 좀 더 많이 자란 거고요. 앞에는 아메치스네요. 그래서 그 아이들 중에서 예쁘게 자란 아이들을 이렇게 분에 맞춰서 요 분에 어울리도록 깊이도 맞춰서 심어주고, 그러면 완전히 하나의 작품이 되지요. 이렇게 하면 지인들에게 나눔하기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건 적란입니다. 몸체에 얼룩덜룩한 무늬를 가져서 또 잎꽂이도 잘 돼서 제가 좋아하는 종입니다. 이렇게 물이 들면 이렇게 멋진 무늬를 자랑하고 튼튼해집니다. 요 아이가 더 자라서 많은 자구를 함께하고, 요게 또 거리대에 나가면 다시 아까와 같이 이렇게 단단하게 굳으면서 예쁜 색깔을 자랑하게 되지요. 자, 다음은 라울입니다. 요 라울 잎꽂이한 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다 자라서 지금 다 싹 터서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암에도 있고 지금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데요. 그 아이들이 조금 넓은 분으로 다시 이제 자라서 심어준 모습입니다. 자구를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요 아이가 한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 성체가 되면 잎이 넓은 분에 앉혀주면 이렇게 자구를 더 많이 달면서 엄청 크게 자라납니다. 요 아이가 이제 묵으면 이렇게 가장자리가 완전 분홍이 되면서, 요 아이마다 요거는 자구가 아니고요, 꽃대입니다. 꽃대를 다 하나씩 물고 있네요. 이제 꽃대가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다육이에서는 꽃을 보기보다는 이 몸을, 이 본래 있는 몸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꽃대를 거의 잘라줍니다. 특별하게 꽃을 보고 싶은 아이를 볼 경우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꽃대를 잘라서 크고 있는 아이의 몸을 보호해 주도록 합니다. 이따가 꽃대 자르는 법을 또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니크셔나입니다. 니크셔나도 굉장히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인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싹이 터서 이렇게 한두로 나오기도 하지만 굉장히 다두로 2두 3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나온 아이들 중에 금을 보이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끝까지 금이 다 자랄 때까지 실현되지는 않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잎을 보여주기 시작하면 그 중에서 건강한 것들을 골라서 이렇게 심어줍니다. 하나의 화분이 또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것이 단단하게 자란 모습입니다. 아주 굉장히 예쁘죠. 이것이 더 굳으면 굳은 모습은 안 찍었네요. 요 다음에는 이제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가 소복하게 같은 크기로 자라는 것이 예쁜데 수형이 들쑥날쑥 할 때는 그렇게 예쁘질 않아서 하나를 수형이 이렇게 막 어긋난 것을 이제 이렇게 커팅해서 자구를 또 그거 하기도 하고 잎꽂이 할 것도 따로 떼놓고 시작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잎꽂이를 해놨는데 여기 전부 순들을 다 달고 있죠. 잘 자랐습니다. 이제 잎꽂이 했던 잎들은 점점 모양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양분을 뺏기고. 자, 그것이 어느 정도 자라면 이렇게 크기가 비슷한 것들을 골라서 하나분 합식해 주었더니 이렇게 꽃다발 같이 되었네요. 꽃이 부럽지 않습니다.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것도 이렇게 이제 더 자라서 줄기가 건강해지고 굵어지면 이 밑에 자구를 또 이렇게 빠글빠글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구를 불리고 있죠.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릴리시나 금입니다. 이 아이도 조금 귀종 중에 하나라 제가 잎꽂이로 좀 수를 놀리고 싶어서 받아봤는데요. 똑같은 날 했어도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두 아이는 전혀 나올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데 세 아이가 나왔는데 모양도 이 아이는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고 이 아이들은 탄탄하고 다 다르지요. 한 몸에서 나왔어도 이렇게 다 모양과 색깔과 또 크기와 단단하기가 다릅니다. 요것이 이제 성체가 된 모습입니다. 요거는 16년 5월 17일 날 있었던 건데 지금 굉장히 많이 컸죠. 다음으로는 마디바입니다. 요 마디바가 코로나 오기 전에 매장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었던 아이예요. 그래서 그 마디바를 동생에게 얻어가지고 잎꽂이를 했는데 4개가 성공을 했습니다. 그 어미를 보여드리겠어요. 요게 마디바 어미인데 이 아이는 지금 작년에 찍어 놓은 건데 작년 21년 봄에 거름을 주기 위해서 계란을 썼던 게, 계란을 빻아서 썼던 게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나중에 다육이의 병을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내가 가지고 있던 것에 다육이의 3분의 2를 잃고 전부 줄어들고 쫄아들고 뿌리를 다 자르고 해서 새로 심어서 한 2달 동안에 굉장히 애를 먹으면서 다육이 분갈이를 전부 새로 해서 지금 작게 다시 키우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현재 굉장히 건강하던 아이가 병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마디바입니다. 그 다음 먼로를 아까 말씀드렸던 먼로를 제가 싹을 틔워봤는데요. 이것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통통하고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변합니다. 이것이 조금 더 큰 모습이고요. 먼저 번에 묵둥다육에서 먼로의 쌍두를 한번 보여드렸죠. 아주 예쁘게 색깔이 물이 드는 멋진 아이입니다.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루엘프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엘프도 싹을 틔워서 이 정도까지 이제 싹을 터서 화분에 앉혀 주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이렇게 의젓하게 성체로 자랐고, 또 요 가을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쁘게 모습을 갖춰가죠. 모두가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아이로 자라갑니다. 블루엘프입니다. 다음에 보시면 정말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름 가득 블루엘프가 이렇게 건강하게 어느 꽃다발보다도 예쁜 모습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연봉입니다. 연봉 요거 여기에 이렇게 또 자구를 달고 있네요. 연봉. 요 연봉은 굉장히 저한테 온 지 오래됐는데, 여기에 위로 섰던 두 대가 있었는데 오래 같이 하면서 이 줄기 여기에서 삭으면서 무너져서 바로 섰던 두 줄기는 없어지는데, 요 늘어진 아이들은 그런 대로 살아 있어서 제가 아직까지 같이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연봉도 굉장히 쉽게 잎꽂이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온슬로입니다. 요거는 21년 5월 6일 날 잎꽂이를 해서 요 정도로 자랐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요 아이들이 아주 예쁘게 자랄 걸 생각합니다. 여기에 자란 모습이 하나 있었는데 어디로 빠졌네요. 요거는 원종 프리티입니다. 원종 프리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자라서 이렇게 완전히 걸이대에서 익어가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입전입니다. 입전도 이렇게 쌍두와 외두로 다 잎이 나고 있죠. 이렇게 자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천기입니다. 제가 잎꽂이 처음 할 때 이 꽃대에서 딴 요 잎들이 굉장히 싹이 잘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꽃대 자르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요 정도에서 잘라주시면 좋습니다. 너무 바투 자르면 물을 줄 때 그쪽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썩음의 원인이 되거든요. 물름에. 그래서 꽃대를 요 정도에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것을 이용해서 이제 잎꽂이를 하셔서 요렇게 지금 다 쌍두로도 나오고 외두로도 나오고 천기가 자랐습니다. 요것을 이제 두 개를 합식을 해서 이렇게 했더니 이제 훌륭하게 하나의 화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랑새 금입니다. 파랑새 금이 보시면 이제 저절로 쭉 아래 하엽 없이 줄기도 보이지 않고 쭉 자라서 위에 머리가 두 개로 갈라졌네요. 쌍두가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래 잎사귀들이 하엽을 만들지 않고 잎이 아래로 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을 치마를 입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키우고 싶지 않아서 제가 요 머리 있는 부분 여기를 자르고 요 아랫부분에서 잎사귀를 좀 떼어내고 여기서 다시 순을 받기 위해서 잎도 떼고 요 위는 따로 심고 아래 부분에서 또 군생으로 만들기 위해서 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잎꽂이를 했는데 요건 멀로는 잘못된 표시가 들어갔네요. 자세히 좀 보면 한날 했어도 이렇게 거의 잎을 내지 못하고 여기 잎 나온 거 이렇게 잎도 내주고 이렇게 빨갛게 되는 거는 지금 잎을 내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지만 이런 아이들이 다 잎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금이 파랑새 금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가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쉽고도 어려운 잎꽂이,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 요건 백봉을 제가 잎꽂이를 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해서 쉽고도 어려운 잎꽂이 2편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해보시는데 지금은 1월 요 아이들이 성장을 많이 하는 시기가 아니니까 좀 기다리셨다가 4일이나 4월이나 5월 되셨을 때 경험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